안녕하세요, 가드박입니다. 자, 오늘은 저기 레이크 루이스라는 호수에 한번 갔다 오려고 하는데요. 그 밴프에서 버스 타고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고, 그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하는 뭐 호수 뭐 그런 게 있어 가지고, 이게 줄인가? 버스 줄인가? 자, 이제 앞으로 갑니다. 자, 버스는 이렇게 생겼고 아마 2층 버스일 것 같아요. 높이를 보니까 뭐 버스에 저기 늑대 사진도 있고 간지나게 생겼습니다. Hello.
How are you, man? Yeah, was it? No worries. Sorry, go ahead.
여기. 와, 아침부터 진짜 lucky Vicky인 게 딱 한 자리 남아가지고 제 뒤에 사람들은 다음 버스 타야 됩니다. 1시간 뒤에 거. 자, 무사히 잘 내렸습니다. 한 1시간 정도 걸렸고 버스에서 바로 잠들어 가지고 여기 주차장이랑 화장실이 있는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 좀 걸어서 가야 그 레이크 루이스 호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 위에는 추운가 저 눈이 쌓여있네. 와, 이게 레이크 루이스야. 주차장에서 걸어서 한 2분, 3분 거리에 바로 이렇게 와, 호수가 있습니다. 오, 야, 여기는 진짜 멋지긴 하네. 와, 여기 산이랑 이렇게 딱 호수가 이렇게 딱 있어서 좀 멋있긴 합니다. 이 레이크 루이스가 겨울 되면 이게 꽝꽝 어나 봐요. 호수가 추워가지고. 그래서 김연아 선수, 우리나라의 보물 피겨 여왕 김연아 선수도 와서 여기서 스케이트도 타고 그랬던 데라고 합니다. 야, 물 색깔이 그 에메랄드 색깔 있죠? 그런 색깔입니다. 이 물 색깔이 그 빙하가 녹아서 그 물이라 가지고 물 색깔이 요런 색깔이라고 어디서 들었는데, 호수가 엄청 크진 않은데 이 뒤에 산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 와, 더 멋있게 보입니다. 오늘 한국 분이세요? 혹시 사진 하나만 찍어 주시죠?
물론이죠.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여기 사세요? 캐나? 아.
그러면은 요쪽 산 여기 Big Beehive고 여기 Little Beehive거든요.
예. 예.
근데 그 between에 여기 가자마자 trail이 여기 있을 거예요.
예. 아, trail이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시간 있으면은 그 호수 정말 예뻐요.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야, 그래도 한국분 만나가지고 사진도 찍어주시고 뭐 길 안내도 받고 한번 걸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뭐 쉬는 날이라 가지고 한번 쭉 돌아보면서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국 사람도 많은 것 같고 인도 사람도 많은 것 같고 뭐 현지인들도 많이 오는 것 같고. 여기 레이크 아그네스 호수로 가보겠습니다. 자, 산에 올라가기 전에 제가 오늘 뭐 뭐 챙겨왔냐면 이거 비상식량 과자랑 물 한 통 사왔고, 뭐 이거는 뭐 고프로 거치대랑 휴대폰 삼각대, 그리고 이거 제일 중요한 거, 이게 그 베어 스프레이라고 야생 곰 만나면 뿌리는 건데, 여기 뭐 다닐 때 진짜 곰을 만나거나 막 그럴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리고 여기 사람도 많고 같이 이렇게 올라가면은 곰 만나도 다 같이 힘을 합치면 곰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혹시나 비상시에 이제 곰이 다가오면 이제 이거를 스프레이를 촥 뿌리면. 야, 나무가 진짜 많다 여기는. 아씨, 벌써 힘들어. 오랜만에 와. 오랜만에 샀다니까. 자, 옆에 호수 길 따라서 쭉 올라가는 길인데, 올라가면 또 무슨 또 예쁜 호수가 있다고 하니까, 하, 가보시다. 야, 나무 멋있다 이거. 이거 뭐 몇백 년 됐죠 이건 최소. 야, 이게 산은 뭐 한국 산이나 캐나다 산이나 비슷합니다. 올라가는 길은 나무가 많으니까 공기가 진짜 좋습니다. 공기가. 야, 여기는 미러 레이크, 거울 호수네요. 뭐 조그만하게 아담하게 그렇네. 저 돌산이 멋지네. 아, 꽤 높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야, 어디야 여기? 폭포인데 조그마한 폭포다 이거. 진짜 자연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연은 그 자연 그 자체로 이게 누가 시켰냐고, 위에서 물 떨어지라고. 저절로 다 이렇게 예쁘게. 아, 여기 뭐 카페도 있고. 카페 맞나? 카페 맞네. 아, 여기네. 야, 여기도 이런 호수가 있긴 한데 저 밑에 lake 호수 미만 잡이긴 하네.
이렇게 들고만 있어요?
네, 찍고 있어요.
예, 오케이. 예. 그럼 전체는 찍었겠죠?
예.
예.
저희랑 동행하실래요? 힘들어가지고. 아, 올라가세요, 위에까지?
아니요. 옛날에 갔었어요.
아, 저기까지요?
예.
여기 올라갈 때
길이 있어요, 저기?
예, 여기 저기 길 건너편에 저기 봐, 여기.
네.
가시면은 좋은 경험 하실 거예요.
아, 1시간 넘을 거예요. 1시간 반.
아니, 잘 됐네.
1시간에서 1시간 반. 네.
같이 가요. 여기 안 와봤잖아.
저까지 걸어 올라가신다고 하네요. 길이 있어요. 괜찮을라.
요 대구 팔공산 올라가는 것 같지 않아요?
아, 팔공산이요?
사람이 많아갖고.
예. 팔공산 가보셨어요?
아, 옛날에 가고.
갓바위. 예.
올라가면 안 돼.
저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이야, 물 깨끗해 보이는데. 아, 진짜 풍경이 미치긴 미쳤네요, 진짜. 와, 씨. 저게 사람이에요?
예.
저 끝에.
네,
왔다 갔다 하네.
저 끝에.
네.
어, 거기 간다는 거야.
저희가 갈
아, 여기 갈라 그러다 온 게 아니고 납치돼가지고 오신 거예요?
예.
저 밑에서 사진 찍다가 지금.
중간에. 아, 사람 잘 만나갖고. 저 회장님 만나갖고. 잘 생각해.
마지막 기회야. 예. 아, 저 하산하겠습니다.
여기 할머니도 가시잖아.
저 내려가 보겠습니다.
왜?
예.
죄송합니다.
아니.
예.
갔다가 그래.
조심히 가세요.
그럼 갈 때 이로 내려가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오, 저까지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게 포기하는 것도 용기라고 생각하는데, 아니 저기 여기 찍히나? 이게 확대하면 보일라나? 저기 끝에 사람 몇 명 있거든요. 저까지 올라가신다는데, 아, 저는 저까지는 도저히 못 갈 것 같아요. 덕분에 이렇게 한국 분들 만나가지고 그 얘기도 많이 하고, 이렇게 혼자 왔으면은 절대 안 왔을, 못 왔을 이런 공간에 와서 조심히 잘 올라가시고 내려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 여기서 이렇게 다 보이네.
오, 야. 에이, 야, 꽤 높이 올라왔다 진짜. 야, 이게 레이크 루이스입니다. 이까지 높이 올라왔네. 와, 이게 산은 이래 가지고, 와, 씨. 저기 레이크 루이스. 와, 씨.
2, 3, 3, 2, 1. 1, 2, 3.
Yeah, let me take some.
What's that for? 3, 2.
I got you.
Yeah, thank you. Oh, very nice.
Thank you.
谢谢.
Yeah, of course.
谢谢. 야, 진짜 뽕따 색깔이네. 저 강물 호수 색깔이. 저기 입구에서 보는 거는 진짜 일부만 보는 거고, 이 산에 올라와서 보니까 야, 이거 진짜 장관이네. 어? 저 로키 산맥들 촥 해가지고, 응? <laughs> 야, 날씨가 오늘 좋아가지고 진짜 촥 때려다 보이고 진짜 좋습니다. 진짜 그 자연 경치는 진짜 예술이다 여긴. 어? 와, 진짜 높은데 여기 꽤? 와, 나 고소공포증 걸릴 것 같아. 자, 이제 뭐 구경도 실컷 했겠다. 이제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도 많이 찍어놨으니까 이제 두고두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건. 이런 게 다 추억이고 유튜브의 장점. 이런 거 올려놓으면 또 사람들이 구경하고 그러니까. 이 내려가는 길이 더 멋있네 뭔가. 여기는 아그네스 호고, 아까 저쪽 반대쪽이 이제 레이크 루이스 호, 요쪽 안쪽이 아그네스 호수, 이렇게 있습니다. 와, 이런 길을 올라왔었네. 이거 완전 뭐 돌, 뭐 그 돌 위에서 굴러 떨어지고 그러진 않나 보네 여기는.
바위처럼 단단하게.
이런 길을 올라왔습니다. 지금 도가니가 좀 아프긴 한데. 어휴, 귀엽다. 어이구야, 일로 와봐. 과자 줄까? 따라랄랄랄라 따라랄랄랄라 따라랄랄라. 보기 봐. 평화롭고 사람도 많이 없고 잔잔하고 저 수영도 하네. 와, 드디어 내려왔습니다 밑으로. 와, 생각보다 너무 빡센데.
도가니 쑤시고 난리 났습니다. 도가니 다 한 그릇 해야 되는데 그 리조트 일하는 데서 저거 카누 타는 거 1회 쿠폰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쓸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 가서 물어보고 쓸 수 있으면 카누도 한번 타볼까? 여기 카누 선착장인데 사람이 너무 많은데? 그리고 이거 혼자 탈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요. 이게 저기 앞뒤로 이게 무게 균형이 맞아야 될 것 같은데 혼자 또 탈 수 있나? 아, 지금 거의 1시간 기다렸는데 이 쿠폰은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물어보니까. 그래서 이거 카누 한 대 빌리는데 15만원 정도 하는데 저는 이거 쿠폰 오늘 쓸 수 있는 것 같아서 돈 굳었습니다. 드디어 자리다.
Hello, how's it going?
Hi, fine, thank you.
Awesome. Just you today?
Yep. 자, 여기 채 받았고 구명조끼 받았고 이 혼자 타러 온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물어보니까 혼자 탈 수도 있대요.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무게 중심 때문에 무조건 두 명이서만 타야 되나 싶었는데 그냥 혼자 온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혼자 안 탔네.
Okay, so if you want to sit on the seat here, your legs will be facing this way, okay?
오케이. 오.
Perfect, cool.
야. 이게 보이십니까? 우. 야, 나 이거 처음 타보는데. 자, 해병대 시절 그 실력 한번 보여줘야지 뭐. 저 멀리까지 한번 가보자. 좌로 두 번, 우로 두 번. 이 잔잔한 이 호수에서 이렇게 타고 있으니까 완전 평화롭습니다. 마음이 뭔가 힐링이 확 되면서 좋은데 확실히 혼자 타니까 별로 재미가 없다. 나는 오른쪽 할게, 너는 왼쪽 해. 이렇게 해서 으쌰 으쌰 하면서 앞으로 빨리빨리 막 가고 그런, 확실히 혼자 하니까 뭐 좀 그렇긴 하다.
How's it going?
Yeah, fine. Hi. 오늘 완전 막 기분 다 좋은데 이 외롭단 말입니다. 결국 사람은 아무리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그래도 이렇게 좋은 곳에는 또 좋은 사람이랑 같이 와야 더 좋다는 거지. 이러가 맨날 혼자, 아유 씨. 배 위에서 이제 한가롭게. 저기 뒤에가 아까 전에 올라갔던 그 산입니다. 저기 뒤에 보이는 거. 그래서 좀 쓸쓸하긴 해도 그래도 잘 탔습니다. 생각해보면 이렇게 호수 한가운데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영상도 찍고, 혼자 유유자적 이렇게 즐기고. 와, View가 미쳤다 그냥. 물 색깔이 어떻게 이래? 와, 진짜 차갑다. 근데 이게 빙하 녹은 물인가 그래가지고 와, 얼음물인데 이거? 혼자 와서 좀 외롭고 쓸쓸하긴 했지만 진짜 이 엄청난 자연 경관을 듬뿍 느끼면서 와, 진짜 자연은 대단하구나 라는 걸 느낀 하루였습니다. 특별하게 배 위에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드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어십시오.